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중개사입니다. 서울 한복판의 최고급 아파트나 저택, 고급 스포츠카, 수백억대 부동산 등은 유명인들, 특히 잘 알려진 스타들에게 늘 따라다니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나 명실공인 예능 1인자 유느님 유재석 씨는 유독 부동산에 관심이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살고 있는 압구정동 아파트조차 소유가 아닌 30억 전세를 들어서 산다고 합니다. 그런 유재석 씨가 최근 강남 모처에 땅과 건물을 샀다고 해서 과연 어떤 곳인지 직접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위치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유재석 씨가 땅과 건물을 매입한 장소는 학동역 바로 북동쪽이고 건설회관 옆 논현동입니다. 유재석 씨가 소속된 안테나 엔터테인먼트가 해당 땅 바로 옆에 있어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살고 있는 압구정동 아파트에서도 차로 10여 분 거리여서 상호 접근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건물이 소재한 논현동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논현동은 강남의 대표적 축인 도산대로와 강남대로에 접해 있어서 업무, 상업뿐만 아니라 주거 기능까지 골고루 잘 발달한 곳입니다. 논현동이 끼고 있는 전철역은 7군데가 있는데요. 4군데가 환승역으로 교통 인프라가 아주 뛰어납니다. 개인적으로 논현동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을 말씀드린다면 엔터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엔터사가 많은 이유는 라폴리움이나 아펠바움과 같은 고급 주거시설이 논현동에 많이 있고 그런 곳에 연예인들이 많이 살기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네, 다시 유재석 씨가 산 땅으로 가보겠습니다. 7호선 학동역에서 북쪽으로 도보 약 3분 거리에 있어서 강남 핵심지 내에서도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땅 바로 앞 도로는 4, 5m 정도로 좁지만 두 개 필지를 매입했기 때문에 필지 양쪽이 모두 도로에 접해 토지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나대지로 있는 서쪽 필지와 건물이 앉아있는 동쪽 필지 간의 땅의 고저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서쪽 필지 1층을 지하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저 차이로 볼 때 최소 한 개 층 이상을 지하로 받을 수 있는 높이로 보이는데요. 지하를 한 개 층으로만 한다면 층고를 높게 해서 지하이지만 멋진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사비나 건물의 기능 측면, 그리고 연면적 활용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공터로 있는 이 땅은 작년 2022년 3월에 매각이 되었는데요. 매수한 측에서 작년 연말쯤에 건물을 멸실하고 현재까지 나대지 상태로 있습니다. 이 나대지 상태로 유재석 씨가 올해 12월에 매입했습니다. 건너편에 가보시면 여기는 건물이 앉아 있습니다. 용도는 공동주택인데요. 현재는 명도가 완료되고 전체 공실 상태입니다. 원래 이게 용도 변경이나 멸실이 안 되는 조건으로 매각을 추진하던 건물이어서 대출 등의 문제 때문에 매수인이 나타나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전액 현금으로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현재 부동산 정책이나 대출 제도에 따라서는 팔기가 거의 불가능한 물건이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두 필지 전체 192억에 거래되었는데요. 평당가로 보면 약 1억 1천 정도 됩니다. 주변의 땅들이 거래된 사례를 보시면 코너를 끼고 있든가 아니면 입지가 조금 뛰어난 곳이 아니면 평당 1억 이하 수준에서 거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유재석 씨 경우는 두 개 필지를 모두 샀기 때문에 양면의 도로를 두고 있는 상황이 되고, 그리고 땅의 고저 차이 때문에 땅 활용 가치가 뛰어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평당 1억 1천은 오히려 저렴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매도인 입장에서는 이 어려운 시기에 매각할 수 있어서 좋았고, 유재석 씨 입장에서도 두 개 필지 중 하나만 샀을 때보다는 땅 활용 가치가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서로 윈윈한 거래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유재석 씨가 이 땅들을 사옥이나 업무용으로 활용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땅에 가상으로 건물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대지가 174평인데요. 1종 일반 용적률 150% 맞춰서 지하를 두 개 층으로 파서 지으면 연면적이 560평 정도로 이런 1종 일반에 있는 건물치고는 면적을 아주 넓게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하 1층은 땅을 얼마 안 파고도 150평 정도 쉽게 만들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주차장과 카페 라운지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새 건물들 가보시면 1층에 카페가 많습니다. 근처 논현동에 있는 사이더스 HQ 빌딩 같은 경우에도 1층에 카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건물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하 2층 역시 150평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하는 보통 대지 면적 85% 내외까지 팔 수 있으니까 넓게 파서 다용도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1층에서 3층까지는 70평 정도로 하고 복도나 엘리베이터가 들어가는 코어 부분 면적 제외하고도 실제 내부 면적이 60평 정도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4층은 50평 정도로 하고 그 외는 야외 테라스로 사용하면 예쁘고도 기능적으로도 훌륭한 그런 건물을 지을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 유재석 씨 자산이 몇백억이다, 1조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어마어마한 자산을 가졌을 거라 많이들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산가가 매입한 부동산 치고는 어쩌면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테헤란로나 강남대로 아니면 적어도 도산대로변의 번듯한 건물이 유재석 씨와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유재석 씨가 이번에 매입한 땅의 위치나 입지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참 겸손하고 실용적인 분이구나 라는 것입니다. 국민 MC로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유재석 씨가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